수가 있는데 어떤 것을 곱해도 그 결과가 자연수가 된대요. 그랬을 때 자연수가 되는 분수 중에 가장 작은 기약분수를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선생님 질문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가 이십칠 분의 이십이 있고요. 여기가 사십오 분의 이십팔이 있어서 여기다 얘가 어떤 수를 곱해서 여기가 자연수가 되면 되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가장 작은 기약분수니까 기약분수를 a분의 b를 곱해서 뭐가 되고 싶어? 자연수가 되고 싶다라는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이 b라는 놈이, 이 b라는 놈이 어, 누구를 없앨 수 있어야 됩니까? 이십오하고 사십오를 없앨 수 있어야 되죠.
이십칠 아니에요?
어, 이십칠, 이십칠하고 사십오를 없앨 수 있어야 되죠. 그쵸? 그럼 b는 뭐가 돼야 됩니까? 이십칠과 사십오의
이십과 최대, 최대, 최소 공배수.
공배수가 돼야 되죠. 이거하고 이거하고. 그래서 이십칠과 사십오의 공배수를 구합니다.
어, 이거 공부했는데, 어떡해?
그러면 구 하면 구, 삼, 이십칠, 구, 오, 사십오, 십오에다가 십오에다가 구를 곱하는 거니까 오, 구, 사십오에다가 구, 일은 구, 백삼십오네요.
백삼십오 나왔.
그쵸?
네.
그래서 b가 백삼십오가 됩니다. b가 백삼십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누구를 할 거냐면 이 a가 사라져야 돼요. 그쵸? 그러면 a는 이거하고 이것의 최대 공약수입니다.
네, 그거 백사십이에요.
최대 공약수.
그거 백사십이에요.
그쵸? 그래서 뭐라고? 이십과 이십팔의 최대 공약수라고 했어요.
아, 최대 공약수예요?
최대 공약수 사, 오, 이십, 사, 칠에 이십팔. 그래서 a가 되는 것은 얘가 사가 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얘가 얼마라고? 백삼십오라고요. 사분의 백삼십오가 되겠네요. 그쵸?
근데.